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값 금시세 알려주는 남자 한국금거래소의 송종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저희 한국금거래소에서 생산된 실버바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고요. 문의를 많이 하십니다. 그 중에 차이가 과연 뭐길래 다른 업체들하고 좀 비교가 되느냐라는 질문을 오랫동안 해왔었는데요. 그동안 이런 부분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답을 안 드렸는데 이제는 좀 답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원재료 입구에서부터 생산하는 과정에까지 왜 저희 회사의 실버바가 좀 차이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이후에 금값 금시세 함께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유튜브를 준비하면서 다른 업체 실버바가 이제 상품화돼서 온라인 몰딩에 올려져 있어서 이제 판매되는 것을 다 봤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업체들이 LS니꼬 동제련으로부터 실버를 공급받는다, LS니꼬 동제련의 실버를 가지고 실버바를 만든다라는 표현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추가 이야기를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저희 회사는 실버바 매매 계약서를 LS니꼬 동제련과 19년 1월부터 19년 12월 31일까지 계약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저희 본사인 한국금거래소 3M과 LS니꼬 동제련 주식회사 간 실버 순도 99.99% 이상 알갱이 granule 타입으로 저희가 1년 계약을 통해서 월 약 한 10톤 미만 수준에서 주기적으로 공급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LS니꼬는 매번 출고되는 silver granule 알갱이를 저희 회사에 출고를 시키면서 이렇게 출하 성적서를 동봉을 해서 남깁니다. 그래서 순도는 항상 99.99% 이상의 실버를 공급받고 이 원재료를 활용을 해서 실버바를 만들고 있습니다. 왜 앞선 이 계약서와 출하 성적서를 오픈해 드리냐면, LS니꼬에서 월단위 생산돼서 국내 귀금속 업계에 뿌려지는 판매되는 capa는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이 실버바를 만드는 회사에 과연 이 silver granule이 공급이 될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의아했고요. 저희 회사가 좀 다소 다른 업체에 비해서 이제 좀 비싸다라는 그 말들을 제가 유튜브 댓글이라든지 전화상으로 많이 받았었는데요. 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저희들은 항상 어떤 프리미엄을 주고 원재료로서 LS니꼬 동제련으로부터 silver granule 알갱이를 공급을 받아서 이제 생산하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굳이 자동차에 빗댄다라고 하면 정품 부품만 이제 쓰는 어떤 그런 부분이 되겠고, 또 가전제품에 놓고 보면 LG나 삼성 디스플레이, 그러니까 이제 그 LCD 그 패널을 이용을 해서 회로만 이제 바꿔서 중소기업에서 생산한 70인치 TV 가격과 LG나 삼성에서 생산한 TV 가격은 분명히 차이가 있고요. 물론 그 정도 뭐 2배 차이, 3배 차이는 아닙니다만 다소 약간의 프리미엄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원재료 단계에서부터 저희들이 이 부분을 활용을 해서 제조를 하기 때문에 약간의 가격 갭 차이는 존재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굳이 오늘 제가 계약서와 출하 성적서를 오픈해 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생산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전 공정에 대한 프로세스입니다. 원재료, 여기 보시면 이제 LS 니꼬라고 하는 부분이 포장지에 보일 거고요. 알갱이 타입으로 입고가 됩니다. 그래서 수입 검사, 공정 생산 중에는 공정 품질 관리, 출하 검사를 하고요. 분석 장비가 되겠고요. 용탕, 그다음에 주조, 절단, 세빙이라고 해서 이제 대패질을 의미하는데요. 깎아내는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킬로그램을 만든 다음에 전자저울을 통해서 1kg 같으면 한 1.5g 정도의 플러스 공차로 중량 체크, 중량 검사를 다 합니다. 물론 생산 과정에서 다소 로스적인 측면에서 중량이 감소될 수가 있습니다만 저희 회사는 항상 1.5g 정도의 플러스 공차를 부여해서 생산을 하고 제품을 만든 다음에 출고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성형을 하고 단조, 압인, 그 다음에 일렬번호 각인을 해서 비닐막 포장을 합니다. 이거는 이제 산화 방지 목적으로 비닐막 포장을 하고요. 그래서 아크릴 케이스 포장까지를 마무리한 다음에 이렇게 출고 대기를 하는 과정이 전 공정이 되겠습니다. 저희 실버바의 강점이라고 보시면 이렇게 이제 그 제조사, 그 다음에 이제 순도, 중량 표시, 품질 보증처에 대한 표시, 일렬번호가 모든 제품마다 다 다르다라고 하는 부분. 실버바에 표기된 일렬번호하고 이 보증서 일렬번호하고 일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품질 보증에 대한 것의 그 연관성, 그다음에 추적성을 확보를 했고요. 이 부분이 이제 이런 블랙 케이스에 포장이 되고 보증서가 넣게 되고 보호 카바를 씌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구입을 하시면 이대로 배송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 우리나라 금융권에서 저희 회사의 실버바를 판매를 할까요? 뒷장에서 제가 추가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만, 저희 회사 한국금거래소 실버바가 7개 은행에 계약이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는 6개 은행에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대구은행은 아직 전산 개발이 안 돼서 실질적인 판매는 뒤로 미뤄지고 있고요. 현재 NH농협은행이나 신한은행, 우리은행, 국민은행, 부산은행, 제주은행 등에서 저희 실버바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저희 가맹점, 직영점 포함해서 골드쉘 가맹점, 그다음에 한국금거래소나 순금나라 브랜드로 실버바가 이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청담에 있는 저희 엠브로 본사 직영점 매장에서도 실버바가 현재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온라인몰 부분에서는 저희가 35개 몰과 계약이 되어 있고요. 대표적으로는 신세계몰이나 이마트몰, NS몰, 그다음에 롯데면세점몰, 카카오 선물하기에서도 나가고 있고 현대 H몰에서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작년이라네요. 제가 지난달 초에 특정 그 온라인몰에서 저희 실버바가 약 700kg 정도가 판매가 한꺼번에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인기리에 판매가 되고 있다라는 부분을 강조드리고 싶고요. 저희 회사 본사 자사몰인 골드쉘 그 자사몰에서도 현재 주얼리와 함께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대형몰 같은 경우는 이마트 여러분들께서 방문하시면 그 상품권 샵에서 저희 골드바나 실버바를 구입이 가능하시고요. 일렉트로마트에서도 골드바나 실버바가 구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앞서서 이제 저희가 금융권에 실버바를 공급을 하고 있다라고 했는데요. 저희 회사가 국내에서 금융권에 실버바를 공급하는 유일한 회사라는 점을 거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왜 그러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LS니꼬 동제련 실버 granule을 사용을 진짜 하느냐, 원재료. 앞서서 저는 그 계약서, 장기 계약서, 월간 forecast를 근거해서 거래되고 있다라는 부분을 강조를 드렸고요. 계약서에도 품질 보증이나 보장에 대한 언급이 분명히 있습니다. 거기에 아울러서 LS니꼬가 출하 검사를 할 때 성적서로 남기는 순도라든지 불순물에 대한 그 함량 표시를 된 근거 자료를 매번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2중, 3중의 품질을 보장해주는 체계가 있고, 프리미엄이 있는 유일한 그 LS니꼬 동제련의 실버 granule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분명히 다른 회사와 저희 회사가 차이가 있다라는 부분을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중량이나 함량 99.99% 퍼센트의 4-9 체계로서 이제 관리를 하는가냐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자, 분석 장비를 이용해서 원자재에 대한 수입 검사 철저히 하고 있고요. 제품 출하 검사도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ISO 9001 품질 경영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품질 관리 체계를 주기적으로 인증을 통해서 이제 관리를 받고 있고요. 올해도 추가 연장 오딧 인증 심사를 받았고 문제없이 통과가 됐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개개의 실버바마다 일렬 번호를 다 각인을 합니다. 행여 나중에 품질로서 순도라든지 중량에 대한 문제가 있으면 언제 생산을 했는지, 과연 우리 내부적인 문제가 뭐가 있는지에 대한 추적성을 확보하기 위한 차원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다른 그 어떤 업체들과는 다르게 어떤 세심한 특별관리, 품질적인 측면에서도 어떤 ISO 9001 어떤 인증업체로서 그 체계를 이용해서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또 강조드리고 싶고요. 변색 산화 방지에 대한 대책을 2중 3중으로 하고 있습니다. 먼저 비닐막을 이용한 코팅을 처리를 하고요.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겉면, 이따 실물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진공 아크릴을 이용해서 밀착 포장을 합니다. 아크릴 포장이 또 이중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보관 케이스가 또 별도로 제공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다시 시세 차익 목적으로 고객분들이 저희 쪽에 이제 재판매를 하시는 실버바를 확인했을 때 한 3년, 5년 지나면 이 비닐막 코팅을 할 때 이 노출되는 부분, 미세한 구멍이 있다라고나 하는 부분에 약간의 점 형태로 산화가 되는 것 외에는 전혀 제품에 하자가 발생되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강조드리고 싶고요. 물론 그런 산화가 되더라도 저희 회사 제품은 당사 브랜드일 경우에 재매입 우대를 해드립니다. 당일 고시 기준가에 매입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렇게 보면 이제 그날 판가의 약 한 80% 수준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그날 판가의 80% 수준에 이제 매입을 해드리냐라는 표현을 쓰는데, 실버바 1kg 생산하는 것과 골드바 1kg 생산하는 것의 제조 원가는 동일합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골드나 실버의 이 갭 차이가 80분의 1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가치에서 80분의 1 수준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실버바는 판가율이 또 올라가는 것처럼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원가가 판가에 반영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판가율은 골드바에 비해서 좀 높게 이제 책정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재매입할 때 좀 더 고객분들의 편익을 제공해 드린다는 차원에서 재매입 우대 정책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판가의 약 80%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엄연히 말씀드리면 당일 고시되는 기준가 그대로 매입을 저희 한국금거래소 브랜드로 사가신 경우에는 해드린다. 그러면 그 외에 실버바는 문제가 있느냐라는 이제 반문을 하실 텐데요. 그 외에 실버바는 이제 절차가 좀 저희로서는 복잡해지죠. 다시 재분석을 또 해야 되고요. 이 부분을 포나인이 안 될 때는 재정련을 해서 귀금속 수요나 공업용 수요로 다시 재사용을 해야 되는데 추가 비용이 좀 발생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저희로서는 저희 브랜드를 재매입을 할 때 더 우대를 해드리는 이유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한 주간 위클리 레포트입니다. 그 좌측변이 온스당 국제가가 되겠고요. 우측변이 일평균 그람당 기준가가 되겠습니다. 지난주 트렌드 놓고 보시면 수요일이 가장 높았죠. 그 미 대통령의 탄핵 추진이 이슈화되고 증시가 하락이 되면서 이제 그 금값이 올랐었는데요. 그때는 59,148원을 했고요. 국제가는 1,500불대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쭉 하락을 했었고요. 그 이번 주 월요일 들어서 이제 그 미 경제지표 호조 그 영향으로 금값과 은값이 동시에 이제 하락했습니다. 다만 미 증권거래소에 그 상장된 중국 기업들의 상장 폐지를 검토 중이라는 그 보도가 있으면서 투자자들이 안전자산에 그 몰리면서 하락폭을 제한하는, 억제하는 그런 그 효과가 있었고요. 화요일 같은 경우는 그 미 백악관이 대중국 투자 금지와 미 증권거래소 내에 중국 기업들의 그 상장 그 폐지는 그 오보다 상당 부분 불일치하고 부정확하다라는 것을 이제 밝히자 미 증시와 달러 가치가 상승하면서 금값과 은값이 동시에 하락하는 그런 문제를 보여왔습니다. 자, 수요일인 오늘입니다. 어제 56,000원대 그람당 기준가를 보였다가 오늘 아침에 이제 시작할 때 57,000원대로 반등을 했었는데요. 그 미 제조업 지표가 부진하답니다. 그래서 뉴욕 그 증시, 달러, 국채 수익률이 동시에 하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안전자산에 몰리면서 금값과 은값이 동반 상승하는 형태를 보여왔고요. 그 미 대통령은 제조업 지표 부진을 두고 제조업체에 그 부정적 영향을 준다면서 미 연준을 강하게 압박합니다. 왜 강달러를 계속 유지하느냐, 이런 그 압박이 되겠고요. 그래서 추가적인 그 미 연준의 금리 인하가 기대가 된다라고 하는 그 전망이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이. 그래서 미 연준의 금리 인하가 추가가 된다 그러면 금값 상승 요인 중에 하나로 아마 작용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앞서 이제 그 미 국채가 하락했다라고 하는데 어제 신문을 보니까 재밌는 기사가 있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어제 신문 이데일리에서 기사를 냈는데요. 커지는 채권 거품론, 미 독주 막내리면 동시다발 붕괴 우려가 있다라고 신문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미 독주의 달러 수요 급증, 달러 빌려주면서 프리미엄까지 이제 받고 있다. 이런 문제가 있고요. Swap rate, 이거는 이제 현물 환율과 선물 환율의 차이를 말하는데, swap rate의 마이너스, 그 미 투자자 묻지마 해외 국채 투자 중이고요. 전 세계 채권 거품 형성이 되고 있고, 미 흔들리면 한꺼번에 거품이 꺼질 수도 있다라는 우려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한국은행에서도 채권 시장의 자금 쏠림 현상이 이제 심해지자 우려를 하고 있는데요. 채권 거품론이 이제 우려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고요. 그래서 채권 거품론의 발단은 이제 미국인데 나홀로 성장세를 이어지면서 전 세계 투자자들은 달러 자산에 이제 목을 메고 있다. 그래서 달러에 대한 과도한 수요가 유발됨으로 해서 전 세계적으로 마이너스 금리 채권이 유지되고 확대되는 원인이 됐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한국 채권 시장도 자유롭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미 달러에 대한 거품이 꺼지면 금값과 은값에 걷잡을 수 없는 폭주도 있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염려되고요. 앞선 그 방송에서 미국의 어떤 부채가 17조, 2011년 한 17조 정도에서 20조가 넘었기 때문에 그 지금 현재 강달러 기조에서 채권을 팔기 위한 수단으로 미국이 금값을 억누르고 있는 그런 모양새이긴 합니다만, 이게 무너지면 걷잡을 수 없이 안전자산인 금과 은값의 어떤 상승이 될 것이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그 부분과 연관된 신문 기사가 나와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지난 과거 트렌드는 반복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만 금에 대한 부분만 3년치 트렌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람당 기준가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금값 하락을 염려하시는 분도 물론 계시겠습니다만 2016년 10월부터 금값은 등락의 산포를 보여왔습니다만 답보 상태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2018년 초부터 이제 어떤 반등하기 시작한 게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 트렌드를 보여왔습니다. 6만 원대에서 5만 5천 원 사이를 이제 오가고 있고요. 미국의 어떤 이슈에 의해서, 중동의 이슈에 의해서 등락의 산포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큰 그림을 놓고 봤을 때 엄격히 말씀드리면 금값은 상승해서 유지하고 있고 그 상승된 가운데 등락을 보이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판매가 한번 보겠습니다. 한돈 27만 1,000원, 그 다음에 10g 67만 4천원, 한 양 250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100g 같은 경우는 662만 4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1kg는 6,610만 원대 현재 거래되고 있습니다. 금값이 지난주 한 달 전보다는 좀 많이 빠져 있고요. 뭐 시세 지금 투자를 하시면 반등했을 때 시세 차익 규모가 좀 더 클 수도 있겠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예, 이번 주는 제가 수요일 날 유튜브 방송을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금요일 날 휴가를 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번 주는 유난히 또 쉬는 날이 많은데요. 즐겁고 행복하고 알찬 한 주 또 주말 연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또 휴가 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리프레시, 행복한 리프레시 시간 되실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